우리가 힘든 거는 어, 마이데이는 어, 마이데이도 아, 여기 계신 분들이 아, 하나도 안 힘들었으면 좋겠어요. 어, 네. 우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진짜 안 힘들었으면 좋겠고, 어, 그리고 저희가 진짜 많이 부족한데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어, 진짜 아직도 너무 어, 너무 고맙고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왜냐면 우리는 아직 어, 저희는 아직 어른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네. 그래서 아직 성장해야 되는 게 많은데 어 그래서 우리 <laughs> 우리가 힘든 일이 있더라도 어, 우리는 같이 잘 헤쳐나갔듯이 헤쳐나갈 거고, 사 년은 무슨 사 년, 우리는 사십 년, <laughs> 사십 년, 우리 사백 년, 사천 년 되면은 세기가 넘어가는데 그렇게 돼도 우리는 같이 할 거라고 생각해요. 우리 하늘에서도 <laughs> 같이. 이거 좀 너무 재밌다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우리는 천년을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우리 나중에 다 같이 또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곳에서 재밌게 놀고 우리 같이 재밌게 노래하고 재밌게 살아가고 어, 다음 생에서도 우리 <laughs> 아, 너무 이상한데 말이 영원히 함께 하자는 말이거든요. 그 말을 다르게 하려고 한 거예요. <laughs> 영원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어, 지금 이 순간들은 너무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어, 잘 기억하고 어, 넘길 수 있는 진짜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어, 한 페이지에 잘 우리는 이렇게 기록이 돼 있을 거예요. 어, 우리 다섯 명 좋아해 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하고 어, 우리 앞으로도 좋은 음악 많이 할 거예요. 그래서 와이데이들은 말이 또 길어지는데 와이데이들은 계속 좋은 것만 보고 어, 좋은 것만 먹고 좋은 것만 듣고 했으면 좋겠어요. 네. 다른 건 저희가 들을게요. <laughs> 그리고 진짜 마지막 말. 어, 날씨가 되게 어, 위험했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, 돌아가는 길에도 조심해서 잘 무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어, 이렇게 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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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감사합니다.